안녕하세요. 파이썬 개론 강좌를 맡은 이승철입니다. 보통 이런 강좌의 첫 영상을 보면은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해서 어떤 강좌의 진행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구성이라든지 배우는 내용들에 대해서 첫 영상에서 많이 알려주곤 하죠. 사실 저는 이 같은 내용들이 상세 페이지나 소개 영상 같은 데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많은 내용들이 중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상세 페이지만 보는 분들도 계시고 소개 영상만 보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맛보기 첫 번째 영상만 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영상에서는 파이썬 개론 강좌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조금 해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뒤에 멋있는 칠판도 있고 제가 분필을 들고 있기도 하지만 우리 강좌에서 실제로 칠판이나 분필이 사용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고요. 아마 강의 영상 시간의 대부분이 여러분들이 모니터를 보고 타이핑을 하고 있는 시간이 가장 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일단 간략하게 파이썬 요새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지부터 한번 알아보시죠.
어물? 파이썬!
파이썬의 역사를 조금 살펴보자면 여기 밑에 왼쪽에 나와 계신 분이 귀도 반 로섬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1989년에 이 크리스마스가 있던 주에 연구실이 닫혀가지고 심심하던 차에 만들기 시작한 게 바로 이 파이썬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들게 된 동기도 단순히 그냥 심심해서였고, 이 파이썬이라는 영어 단어가 비단뱀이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 파이썬이라는 이름을 지을 때는 그 영국의 굉장히 유명한 코미디인 몬티 파이썬에서 이름을 따왔다고 해요. 어찌됐건 그렇게 만들어진 파이썬은 91년도에 발표가 됐고, 2000년 10월에는 파이썬 2, 2008년 12월에는 파이썬 3가 나오게 됩니다. 실제로 파이썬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가지고 찾아보신 분들이라면 웹상에는 파이썬 2도 있고 파이썬 3도 있고 왜 두 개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조금 이슈가 있긴 했는데 지금 단계에서는 파이썬 2하고 파이썬 3는 과정을 조금 보태가지고 다른 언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과정에서 배우게 될 파이썬은 파이썬 3가 되는데 약간의 문법적인 차이도 있긴 하지만 파이썬 2 같은 경우에 2020년 1일부로 기술 지원이 끝났어요. 기술 지원이 끝났다는 얘기는 어떤 문제사항이 발생해도 더 이상 지원을 받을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과정도 당연히 파이썬 3를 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 앞으로 파이썬을 공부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파이썬 3를 가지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파이썬 문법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텐데요. 파이썬 문법이 다른 언어보다는 쉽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아직 문법을 정확히 살펴보지 않았기 때문에 도대체 어떻게 쉽다는 건지 아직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간략한 코드를 하나 준비해 봤어요. 지금 왼쪽에 나오는 이 코드는 C라는 언어를 가지고 만든 소스 코드고, 오른쪽에 나와 있는 건 파이썬을 사용한 그런 소스 코드예요. 이 두 개의 코드의 결과물은 우리 화면상에 hello, 띄고 월드 느낌표라는 문자열이 출력이 되게 됩니다.
이 양쪽에 보면 보이는 프린트라고 부르는 것들의 기능이 뒤쪽에 붙어있는 괄호 안에 있는 내용을 출력해주는 역할을 해주는데요. 그냥 간단하게 살펴만 봐도 왼쪽에 C라는 언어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6줄이 필요한 반면에 파이썬은 단 한 줄로 끝낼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문법에 관해서는 뒤쪽 부분에 차차 알아가도록 하고요. 추가적으로 또 파이썬의 장점을 말씀드리자면은 파이썬을 사용하는 분야도 굉장히 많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게 종류가 굉장히 많은 대신에 활성화가 되지 않았다고 해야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지 않아서 뭐 업데이트라던가 아니면 어떤 정보 공유라던가 이런 것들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 언어 자체가 사장되는 언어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에 반면 파이썬은 이 커뮤니티의 역사도 굉장히 오래됐고 라이브러리라고 부르는 누군가 만들어 놓은 좋은 것들을 사용해서 다양한 작업을 내가 직접 만들지 않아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 파이썬 개론 과정에서는 파이썬을 사용하기 위해, 흥미를 갖기 위해 저 문법들을 배워가면서 뒷부분은 그 내용들을 바탕으로 웹에 있는 정보들을 추출해내는 그런 실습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파이썬의 소개 영상인지 파이썬 개론의 소개 영상인지 조금은 헷갈리지만 어찌됐건 이 과정의 전체적인 개요를 한번 알아본 것 같아요. 실제로 이 이후의 영상들에도 이번 편과 마찬가지로 맨 처음 제가 잠깐 나왔다가 저는 사라지고 여러분들은 어떤 짧은 개념을 보시거나 아니면 직접 실습으로 타이핑을 하고 계실 텐데요. 실제로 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운다는 건 머리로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만 여러분들이 항상 손으로 직접 치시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절대로 눈으로만 그냥 보고 넘어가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본격적으로 강의에 들어가기 앞서서 환경을 한번 같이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